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노인 10명 중 6명은 중간소득의 절반도 벌지 못했습니다. 강진원 기자입니다.
수레에 폐지를 가득 실어 나르는 할아버지. 하지만 한 달에 10만 원 벌기도 쉽지 않습니다. 폐지 1kg을 수거해 받는 돈이 80원 안팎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. 노인들이 일을 통해 벌 수 있는 소득이 그만큼 적은 겁니다.
양질의 일자리가 아니어서 어르신들의 생계 문제는 빈곤과 더불어서 굉장히 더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
사정이 이렇다 보니 65세 이상 노인의 빈곤율도 치솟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결과인 2015년 기준 시장소득 빈곤율은 61.7%. 전년보다 1.5%포인트 오른 것으로 관련 통계가 작성된 2011년 이후 가장 높습니다. 65세 이상 노인 10명 가운데 6명은 중간 소득의 절반도 벌지 못하는 겁니다.
상대적 빈곤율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인구를 소득순으로 세웠을 때 그 중간의 지점에 해당하는 소득의 50% 미만을 벌고 있는 사람의 비율을 뜻하게 되고요. 우리나라 노인의 61.7%가 절반 이하를 벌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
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를 넘어 오는 2026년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%를 넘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합니다. 하지만 양질의 일자리 마련과 복지제도 보완 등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은 제자리 걸음에 머물고 있습니다. YTN 강진원입니다.